안녕하세요, Raycat입니다. 오늘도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여름은 정말 비가 많이 와서 피해를 입은 지역이 많은데 제가 있는 곳도 특별재난구역으로 선포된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제가 가끔 오는 곳인데 지난 여름에 비가 한참 내리던 날 고양이 두 마리가 새끼를 물고 농가로 대피를 왔습니다. 오늘 고양이들은 한 달 전쯤에 제가 보여드린 고양이들인데 집중호우 때 피난을 왔었던 고양이들의 근황입니다. 원래 이 고양이들은 논이랑 밭을 돌아다니면서 여기가 시골이라 농가에서 밥을 얻어먹고 살고 있었는데 비가 한참 올 때 대피를 왔다가 지금은 비도 안 오는데 원래 살던 곳으로 가지 않고 여기가 안전하다고 생각했는지 현재는 창고에 붙어 살고 있습니다. 가끔 이곳에 오는지라 잘 있나 오랜만에 사료도 전달해 줄 겸 확인해보니 애기들도 잘 크고 아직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한동안 떠날 생각도 없어 보여서 여기 창고 주인이 아예 집도 지어주고 밥도 주고 있습니다. 이 동네는 지금 침수 피해는 조금 복구가 됐는데 고양이들이 원래 살던 자리가 이번에 물이 범람하면서 다 떠내려가서 돌아갈 곳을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처음 피난 왔을 때만 해도 눈도 못 뜬 애기도 있었는데 이제 정말 잘 자란 것 같습니다. 고양이들은 밥을 주면 이렇게 우우 몰려나와서 밥도 먹고 장난도 치는데 애기들은 경계심이 많아서 가까이 가면 다 숨어버리고 어미들은 이제 사람하고 친해져서 그런지 애교도 부립니다. 비 때문에 피난 왔는데 이제는 원래 살던 곳으로도 갈 생각이 없는 듯합니다.
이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알림 설정과 댓글 감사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